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기도 덕분에 참 유익하고 또 오랜만에 이렇게 휴식을 취하는 그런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일부 예배 마치고 친교실에 내려갔더니만 우리 오권사님이 저를 보더니만 가슴 떨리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보고 싶었어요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게 거짓말이 아닌 진심으로 느껴져 왔어요. 그래서 마음이 짠하고 뭔지 모르게 저도 그냥 이렇게 얼굴에 미소가 지어지는데 이 눈가에 살짝 이렇게 좀 눈물이 이렇게 비쳤어요. 제가 그 말을 들었으니까 저도 또 보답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예, 가서 그냥 한번 가슴이 문드러지도록 한번 확 그냥 안아버렸습니다. 예. 그리고 어느 집사님은 저를 보더니만 아유 목사님 어떻게 전혀 어색하지가 않네요 이러더라고요. 일주일 동안 저를 못 봤는데도 어색하지 않다는 거는 그만큼 함께 했다 안 했다? 함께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새누리교회는 되는 교회 안 되는 교회? 어떻게 하셨어요? 새누리교회는 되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생각 속에 우리의 행동 속에 그리고 나의 말, 언어 속에 서로의 소통이 이루어지기만 하면요, 주의 양떼들이 그 목자와 소통이 이루어지면은요, 반드시 여러분의 삶은 목자장 대신 하나님과의 소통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선순환입니다. 선순환. 이 흐름이 잘 흘러갈 때 여러분 은혜도 받게 되고 받은 은혜를 가지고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좋지만 앞으로 성도와 성도 간에 또 성도와 부족한 저와 그죠? 아름다움을 이루고 정말로 기쁘고 슬프고 또 마음에 할 수 없는 이런 아픔까지도 다 소통이 이루어지고 나누고 함께 성령의 하심과 성령의 임재하심과 성령의 교류가 일어나는 복된 제단이 되어서 여러분 어두워가는 이 시대 앞에 정말 하나님이 눈여겨보시고 쓰시는 그런 복된 제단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번 세미나와 그리고 제가 휴가를 가지는 동안에 저에게는 하나의 주제가 있었습니다. 소명이었습니다. 소명은 부르심이라는 뜻이죠. 제가 목사로 소명을 받았는데 그 부르심대로 잘 가고 있나? 그래서 소명은 달리 표현한다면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급성장하고 일들이 갑자기 풀려지고 그리고 대박 인생이 되어서 여러분 속도전에서 이겼다고 해서 그 인생이 성공했냐? 결코 아닙니다. 잘 되었는데 그저 그것이 방향이 엉뚱한 곳으로 달려가고 있어요. 그러면 그 인생은 한순간 와르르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번 기간에 소명, 어찌 보면 이것은 신앙인의 기초입니다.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소명을 심각하게 생각했다 이게 아니고요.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있는 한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은 나를 부르셨는데 그 부르심에 나는 얼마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고 있는가. 여러분, 건물도 신앙도 기초가 중요합니다. 아무리 아무리 많은 성도님들과 교회가 보란듯이 번듯하다 할지라도 그 교회의 신앙 고백적 기초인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았다라는 이 소명의식이 희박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공동체는 한순간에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개인으로도 내 신앙이 정말 기초가 되어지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부르시사 앉혀주셨구나. 여러분, 그거에 대한 내 마음으로부터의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확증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의 신앙은 사시나무 떨리듯이 흔들리고 맙니다. 여러분, 소명이 확실할 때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부르고 계신다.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이 아직도 나를 관계하시면서 개입하시면서 간섭하시면서 하나님이 나를 이 제단을 놓지 않고 있다라는 이 부르심이 철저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그 공동체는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근데 일은 열심히 하고 사명자 역할은 하는데 그 중심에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라는 이 소명의식이 약한 거예요. 이런 자들은 일은 하는데 조금만 옆에서 흔들어 놓으면은 중심 자체의 뿌리가 흔들려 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기간에 지금까지 제가 새누리재단에서 10년이라는 세월을 지나면서 목회를 했는데 이 초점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소명, 부르심에 적합한 목회를 했는가 아닌가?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적용을 해본다면 지금까지 나의 신앙생활을 열심히 믿는다고 왔는데 정말 내 초점이 나의 부르심이 없는, 기초가 없는, 뿌리가 없는, 이러다 보니까 자그마한 일에도 내 스스로가 그냥 up and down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오지는 않았는가. 여러분 신앙인들은요, 이 뿌리와 같은 하나님이 아직도 나를 놓지 않고 부르고 나를 잡고 계신다라는 거, 이 소명이 확실할 때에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앞으로가 훨씬 더 건강하고 아름다운 열매 맺는 신앙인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우리의 이 소명, 부르심은 어디에 근거를 두어야 되는가? 그래서 그 뿌리가 어디에 뿌리를 두어야 되냐 이거죠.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의 소명의 근거를 천명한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에 있는 여러 교회에서요, 이 사도 바울의 소명에 대해서 정통성이 없다. 사도 바울은 쉽게 말하면 참된 하나님의 종이 아니다. 그는 오직 생계를 위해서 자기의 탐욕스러운 목적 때문에 목회 사역을 빙자해서 자기 자칭 사역을 하고 있는 것이다. 교회 내에서 성도님들이 그런 이야기가 막 돌기 시작해요. 그 중심에 누가 있었느냐? 거짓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다른 복음의 영향을 받은 자들, 유사복음, 가짜 복음, 진짜인 것 같은데 짜가 복음에 물들여진 거짓 교사들이 교회 내에서 무리를 일으키면서 사도 바울의 소명에 대한 정통성을 반박하면서 나타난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인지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직접 뽑은 사도가 아니잖아요. 12명 중에 한 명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직접 뽑은 사도가 아니다. 비정통성이다. 이러면서 사도 바울의 그 소명에 대한 것을 걸고 넘어집니다. 근데 이때 여러분, 사도 바울이 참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이것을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슴으로 느낀 게 뭐냐. 딱 한마디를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그 저항 세력들이 컸겠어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 그 무리가 일어났으니까. 근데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10절을 가지고 한마디 단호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사람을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랴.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였다면 나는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의 소명의 근거가 어디에 있는 겁니까? 사람에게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의 부르심은 누가 불렀다라는 겁니까? 하나님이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갈라디아서 1장 1절 시작이 참 의미심장합니다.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사람들이 어찌해서 나를 세운 게 아니다. 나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그래서 나를 사도로 삼아 주셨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부르시사 택하여 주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은혜의 자리에 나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부르신 거예요. 그 많은 자들 중에서도 왜 하필이면 우리를 핀센트처럼 뽑아서 찝어서 이 자리에 있게 하셨을까? 여러분, 그것에 대한 부르심의 소명이 여러분들이 철저해야 된다는. 내가 사람으로부터 시작된 거 아니다. 내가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성도로 부름을 받은 자체도 하나님이 나를 택하여 주신 것이다. 여러분, 이거에 대한 믿음과 신앙의 확고함이 있을 때요, 여러분 주변에서 들려오는 여러 가지의 소리들에 내 뿌리가 딱 하나님께로부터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 사람은 흔들렸다 할지라도 다시 벌떡 일었습니다. 완전히 자빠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땅의 것입니다. 육의 것을 따라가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은 골로새서 3장 1절의 말씀처럼 위의 것을 찾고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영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두 가지의 싸움입니다. 육이냐 영이냐, 땅이냐 하늘이냐, 사람이냐 하나님이냐, 세상 소리냐 하나님의 말씀이냐. 바울은 자기의 삶을 바로 선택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선택은 자유입니다. 그러나 선택의 결과는 몫은 우리의 것입니다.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 그 말이 남을 살리는 말이냐, 긍정적인 말이냐, 적극적인 말이냐, 생산적인 말이냐, 말의 선택에 따라서 인생의 열매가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만나느냐, 그 사람이 세상의 탐욕과 욕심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자가 내 옆에 친구이다. 내 삶은 어디를 지향하고 있다? 땅을 따라가는 자이다. 삶은 항상 두 갈래 길 선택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자기의 진정한 신앙 양심에 대해서 나는 사람들 중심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 중심으로 부름받았고 지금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와 주의 의를 위해 나는 지금도 살고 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제 개인적으로는 참 잊을 수 없는 말씀으로 내 가슴에 박혀져 있는 말씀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제가 목사 안수 받기 전날 저희 어머님이 평소에는 아들아, 형서가 이렇게 부르던 어머님이 목사 안수 바로 전날 저를 부르고는 김 목사 이러더라고요. 그러면서 내 생에 너에게 줄 수 있는 말씀이다라고 주신 말씀이 오늘 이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정말 내리에 박히는 말씀을 했습니다. 앞으로 너는 살든지 죽든지 목회를 하는 여정 속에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하나님의 종이 되어라 그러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세미나와 또 여러 목사님들을 만나고 또 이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자꾸 어머니가 생각이 났어요. 하늘에 계신 그 어머니. 그러면서 제 마음에 어떤 소원이 생겼냐 하면은요, 우리 어머니를 천국으로 데려가고 믿음의 주로 예수를 바라보며 살았던 그 어머니가 가 계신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한 종을 좀 도와주십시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다윗의 하나님, 다니엘의 하나님, 우리 어머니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부족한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지금까지 제가 해온 목회의 여정 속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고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목회가 있었다면 하나님 저를 채찍질하시고 앞으로의 가는 여정 목회 속에 정말 오늘 저희들 찬양 그대로처럼 내 모든 것 다 사람을 기쁘게 좋게 하는 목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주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목회가 되게 해달라고 마음에 그런 소원이 생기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 여정을 지내는 동안에 좌충우돌을 할 수 있습니다. 우여곡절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 정말 사람 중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기분 좋게 만들려고 여러분 그런 신앙생활 말고 정말로 하나님의 가슴을 한 번이라도 시원스럽게 해주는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되어질 때 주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는 하나님이 붙잡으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는 길이 결코 길지 않더라고요. 한여름밤의 꿈과 같은 우리의 인생이고 바람 한 바람 불어오는 한 줄기의 바람처럼 지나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천년 만년 살 것처럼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이 가는 땅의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왔던 우리의 인생의 모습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에 도전을 받으시고 아버지, 내 인생의 여정이 이제는 하나님을 좋게 하나님을 기쁘게 여기는 인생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런 마음의 결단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은혜의 감동으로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번 이렇게 주변에 보면은 목회가 순탄하게 또 이렇게 급성장해 나. 저 목사님들은 왜 저렇게 하나님이 축복을 하실까? 왜 전들 그런 생각이 없겠습니까? 근데 제가 이번 목회 아니 근데 정말로 교회가 성장하고 했던 목사님 중에도 여러분 한순간 재정적인 문제로 인해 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제가 들을 때, 아, 목회는 끝까지 가봐야 하는 것이구나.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인본주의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인 목회를 해나가고 있다면 제가 볼 때는 그 목사가 하나님의 눈에는, 하나님의 가슴에는 합한 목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도 똑같은 거예요. 드러나는 시간에 새벽을 깨우며 주님과의 영적인 고투를 하고 있는 그 사람, 아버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인생의 기로에서 아버지 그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 말씀은 이럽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림은 자니라. 믿음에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은 자기의 믿음을 제대로 지키고 있는지 스스로 살피고 따져보십시오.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시다는 것을 깨닫고 계십니까? 만일 깨닫지 못하신다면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낙제한 것입니다. 나는 열심히 믿었는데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 우리는 언젠가는 인생의 저울질과 심판대 앞에 설 때 잘했다, 네가 살았구나, 이 잔치에 참여하여라. 그런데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 너는 보니까 낙제생이네. 너 열심히 살아왔지만 내가 볼 때는, 내가 중심을 봤을 때는 너 살아왔던 가치들이 전부 다 내가 너에게 점수를 줄 게 없단다. 여러분 인생이 얼마나 비참할까요?
저와 여러분들, 여러분 결코 길지 않은 인생을 살지만 저와 여러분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 낙제생이 아니라 우등생으로서 정말 내 삶의 여정 속에서 내 중심은 사람이 아니라 이리 오너라, 내 품에 안겨라, 내 너 보고 싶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천국의 환송을 다 우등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좋게 하고 합니다. 자랑을 하는데 사도 바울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내가 자랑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세상으로 보면은 로마 시민권에 율법인 중에 율법인에 가말리엘의 최고 학부에 요즘으로 치면 하버드 예일 대생으로 세상에서 뛰어날 수 있는 조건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는 결코 분토만도 못하게 다 버린 후에 예수만 자랑 삼는 주의 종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그의 소명의 근거 뿌리가 예수로 쓰임 받은 줄로 믿습니다. 목사님, 그러면 하나님을 좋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어떤 삶을 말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 10절에 보면 11절에 보면 생이 선택이고 기로인데 여기서 어떻게 사람 인문주의적인 육의 것, 땅의 것이 아닌 하늘의 것, 영의 것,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길을 선택할 수 있을까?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다메섹 도상에서 빛으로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계시로, 빛으로 나타나신, 보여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체험을 했습니까? 여러분, 신앙은 체험이고 신앙은 계시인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의 문제의 오류가 어디서 생기느냐? 내가 보는 것, 내 중심으로 보는 것, 내 중심으로서 들었는 것, 그것을 가지고 붙잡고 가는 것, 그리고 우리의 걸음걸음을 따라갈 때에 계시적 체험의 삶을 살 때 그 길이 바로 하나님을 좋게 하는 길인 줄로. 신앙은 체험이고요. 신앙은 반드시 하나님이 깊은 단계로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고 들려주는 대로 내 인생 걸음이 주님의 뜻 따라 따라가는데 그 길이 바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길이 되고 그 중심에 새누리 재단이 또 저와 여러분들이 우뚝 서시사 하나님이 이 땅을 내려다볼 때, 야, 너희들이 내 마음에 정말 합한 자들이다. 너희들이 정말 내 마음에 든다. 우리의 인생이 사람을 좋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좋게, 하나님을 기쁘게 여기는 복된 재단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믿노라 섬기노라 하였지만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우리는 어디에 초점을 두었을까요? 이제부터라도 새누리 재단은, 주의 권속들은 사람을, 세상을, 이 땅의 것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나님을 좋게 여기는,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의 초점이 하늘을 지향하고 위의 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할 때 우리를 통하여 이 재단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놀라움 받는 모든 말씀.